안녕하세요. 전아마입니다. 자, 지난해, 지난주 영상에 아이언 일 탄, 이 탄 올렸잖아요. 방향성하고 그런 거. 그래서 저도 일주일 동안 조금 연습을, 어, 매일 하지는 못했어요. 매일 하지는 못했는데, 뭐 드라이브도 영상 찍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래도 한 며칠, 한 일주일 정도 훈련했으니까 지금 거리 백오십 미터의 팔 번 아이언으로 얼마만큼 제가 그린에 올릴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 할 겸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린이 옆으로 넓고 앞뒤가 좁아서, 그리고 앞에 벙커가 있어서 조금 부담이긴 한데, 핀은 정중앙에 두고 제가 드로우 치잖아요. 결국 그것도 감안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치겠습니다. 연습 스윙 할 때는 바운스, 핸드, 핸드가 선행되고 바운스, 바운스, 엘투, 바운스, 피니시. 손이 조금 빨랐죠. 하면 힘 빼고 탑 볼랐습니다.
Ready.
그리고
Ready. Ready.
자꾸 왼쪽 가니까 느낌을 살짝 우측으로 주고, 음, 몇 개 쳤죠? 여덟 개, 두 개 더 남았습니다.
Ready.
피니쉬, 바운스, 방향성 생각하고, 이게 심리가 자꾸 왼쪽으로 가니까 우측으로 밀어야겠다는 이 심리가 생긴 것 같아요. 참 골프는 진짜 신기하다, 그죠?
Ready.
이 정신적으로 이 멘탈을 어, 어떻게 하면 이렇게, 그러니까 프로들이 진짜 프로긴 프로. 프로. 자, 마지막 한 개. 아, 뒷땅 쳤습니다. 아, 그래도 전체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갔는데, 대체적으로 저는 조금 만족을 하, 해요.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왜냐면 어, 거의 이, 이, 보면 아시겠지만 크게 벗어나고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린 주변이나 그 그린에 올라가니까 조금 더 우리가 공략하기가 스코어 내기가 조금 쉽지 않겠나, 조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번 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운스. 바운스인데 손 cupping, cupping이 되면 바운스가 아니라 hand first에서 bounce. Bounce. Hand first bounce입니다. 힘 빼고. 음. 자, 다음에는 이제 팔 번, 칠 번 아이언도 어느 정도 이제 훈련을 계속 하겠죠. 저도 그렇게 하고요. 어, 드라이버도 이제 계속 또 훈련도 하고, 이제는 좀 롱아이언. 저는 사실 지금 우드하고 유틸이 없어요. 다 팔았어요. 그래갖고 아이언의 이 느낌을 조금 다 잡고 싶어서 일부러 다 팔았습니다. 이게 다 팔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유틸이나 우드를 하나 구매를 할까 싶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롱아이언 치는 거 저하고 같이 연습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